네, 안녕하세요. 국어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국어 칠 단원을 들어가 볼 텐데요. 국어의 칠 단원은 국어 낙원 백구십사 쪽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 네, 칠 단원의 첫 번째 페이지를 먼저 같이 살펴볼게요. 자, 어, 사전은 내 친구라는 단원입니다. 사전을 다루는 단원이 되겠죠. 음, 여러분 사실 요즘에는 사전을 책으로 된 사전은 많이 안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전이 아예 없는 집도 많을 것 같고요. 어, 그냥 요즘에는 모르는 낱말이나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인터넷에 검색을 하죠. 근데 어쨌든 인터넷에 나오는 것들도 사전의 내용이 저장되어서 나오는 거고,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상생활에서 사전을 많이 사용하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림을 좀 살펴보면요. 어, 우리 이 칠 단원에서는 어떤 걸 배우는지 살펴봅시다. 어, 살펴보면 두 친구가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죠? 음, 이 두 친구들처럼 여러분도 뭐 동화책이나 어떤 뭐든 간에 책을 읽을 때 모르는 낱말을 만나게 되죠. 그죠? 모르는 낱말 나올 때 보통 어떻게 하나요? 낱말의 의미를 모를 때에는 의미를 어, 꼭 찾아보고 넘어가야겠죠. 그쵸? 어, 물론 앞뒤 문맥을 보고서 의미를 짐작할 수 있어요. 어, 이 의미가, 아, 이 낱말이 어떤 의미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예상한 후에는 꼭 한번 정확하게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낱말의 의미를 찾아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음, 내가 뜻은 알지만 좀 더 뭔가 정보를 알고 싶을 때, 어, 그럴 때도 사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을 네, 알아뒀으면 합니다. 음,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어, 사전은 어떤 규칙을 가지고 찾는 건지, 사전 안에 들어있는 원리, 이게 은근히 사전뿐만이 아니라 국어 사전뿐만이 아니라 음, 여러 분야에서도 같은 비슷한 식으로 적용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걸 알고 나서 조금 여러분들이 사전을 찾는 연습도 좀 했으면 좋겠고, 사전을 이용해서 낱말의 의미를 찾을 수 있게 되면 또 그걸 활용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낱말을 활용해서 짧은 글 짓는 연습도 해볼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첫 번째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